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린이분들. 자, 매주매주 일요일마다 돌아오는 그 시간입니다. 매주매주 기릿과 함께 이번 주 증시는 어땠는지 그리고 다음 주 증시는 어떨지 한번 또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일단 주말 사이에 어떠한 소식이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요일날 미국 증시는 괜찮게 끝났거든요. 미중 관세 협의 낙관론이 나왔는데, 야, 그런데 토요일날 새벽에 갑자기 이 소식이 떴습니다. 무디스 미국 신용등급 강등. 그러면서 이제 오르고 마감한 미국 증시가 결국은 다시 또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서 아마도 내일은 조금 시장이 충격을 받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미 미국 같은 경우는 두 차례에 걸쳐서 하향된 적이 있었고 이번에가 세 번째였어요. 이번 강등은 11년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에서 강등을 시켰었고 23년에는 피치가 강등을 시켰고 이번이 세 번째인데요. 그런데 2011년 그때 당시에는 첫 번째였기 때문에 충격이 상당히 컸습니다. GPT한테 물어본 결과 당일에는 6.7%나 미국이 빠졌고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는 1.7% 하락했고요. 한 달 뒤에는 6.5% 하락으로 조금 충격이 길게 가는 걸 볼 수 있었죠. 하지만 피치가 23년도에 한 번 더 하락시켰을 때는 그때는 1.4%, 2.4%, 1.5%로 뭐 그렇게 충격이 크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저 정도면은 사실 뭐 별일 없이도 충분히 나타날 수 있는 등락폭이라고도 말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번엔 세 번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충격도 단기적으로 하루 이틀이면 끝나지 않을까. 결국은 이것 때문에 놀라서 도망갈 필요는 일단은 없어 보입니다. 내일 한번 지켜보도록 하자고요. 그리고 주말 사이에 나온 뭐 개별 뉴스는 뭐가 있는가 봤을 때 일단 첫 번째는 이겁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브라질 닭고기 수입 중단 소식. 금요일날 우리가 닭고기 관련 이야기를 조금 봤었는데요. 최근 6개 주가 완전 바닥에 깔려있는 모습을 나타냈죠. 혹시나 내일 잠시 급등했다가 떨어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우크라 이야기는 뭐 계속 나타나는 것 같아요. 트럼프가 푸틴이랑 통화하고 젤렌스키랑 또 통화해서 트럼프가 가장 또 원하는 것 중 하나가 노벨 평화상 아니겠습니까? 그걸 위해서 또 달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조정받은 우크라 재건주 한번 또 계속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입니다. 이번 주에 코스피가 어땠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9% 상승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쭉 우상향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마치 코로나 때 차트를 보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게 이렇게 올라가게 될지 코스피 3000을 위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려면 3전이 필요합니다. 3전이 양봉 이후에 오른쪽으로 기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올라갈 수 있을지 다음 주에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코스닥은 조금 다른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0.35% 상승하긴 했지만 알테오젠 코스닥 대장주가 차트를 깨고 내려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바이오가 힘이 없다 보니까 코스닥이 힘을 쓰기가 어려운데 이런 상황에서 2차전지가 0차 해주면 괜찮겠지만 2차전지도 지금 둘째가라면 서럽게 많이 하락하고 있는 중이라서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더 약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매동입니다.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했죠. 외국인이 뭘 사는지, 그리고 외국인이 매수하면 결국 코스피가 올라가고 삼성전자 등 시가총액 상위주가 올라간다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기금은 지속적으로 매수 중. 환율입니다. 1,400원에서 머무르고 있고요. 유가는 61달러에서 머무르고 있고요. 미국 시장입니다. 금요일날 상승하고 끝났지만 하지만 신용등급 강등 소식 때문에 하락 출발할 걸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채권입니다. 현재 4.4에서 머무르고 있는데 혹시나 신용등급 때문에 크게 움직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입니다. 신용등급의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죠. 오히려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증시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다음 주 증시 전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신용등급 강등 이슈가 일단 월요일에는 반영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과거에도 처음에야 큰 충격을 줬지만 2년 전에는 별다른 일 없이 지나갔죠. 이번에도 일단은 큰 걱정할 필요 없겠습니다. 특히 코스피 코스닥은 한 달이 건너 아니겠습니까? 더욱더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돈 들어오는 섹터에서만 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거는 로봇, 자율주행, 해운, 친환경, 원전까지 먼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반도체, 증권, 전력설비, AI 등은 이 친구들도 괜찮은 섹터 아니겠습니까? 째려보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린분들 이번 주에도 돈 많이 버는 한 주가 되길 바라고요. 앞으로 아마도 올해 안에 가능할 것 같아요. 코스피 3000 그때까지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연기금 외국인의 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기금입니다. 자, HMM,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미약품, 한국금융지주, 한화솔루션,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 한미반도체, 삼성전자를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SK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삼성전자, HD현대일렉트릭, 삼양식품, HD현대미포, HD현대중공업, HD한국조선해양, 한미반도체, 효성중공업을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입니다. LG엔솔, 현대로템, 고버스, 셀트리온, SK텔레콤, 알테오젠, LG화학, 삼바, 삼성 SDI, CJ제일제당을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이번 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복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엔터주가 급락하는 모습이 잠시 나타났었습니다. 한한령 해제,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나면서 최근 좀 오르는 모습을 나타냈었는데요. 중국에서 공연을 하려던 그룹 이펙스가 현지 사정으로 연기가 되었다, 이런 얘기가 나타났죠. 그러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으나 당연히 이는 매수 기회였습니다. 중국에서 한한령 해제하는 거는 이거는 뭐 시간 문제라고도 볼 수 있고, 설령 중국이 아니더라도 이미 엔터주는 중국이 무대가 아니죠. 전세계가 무대입니다. 원전이랑 비슷하다고 느낄 수 있겠죠. 화요일입니다. 미국이 폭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었습니다. 트럼프가 지난주에 이렇게 말했었죠. 지금 당장 나가서 주식을 사라. 몸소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승하게 된 이유는 미중 협상이 참 잘 됐다고 하네요.
해운주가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중 협상이 잘 되다 보니까 해운주가 올라가고 있어요. 앞으로 90일 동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열심히 물량을 밀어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HMM은 북극항로 이러한 이야기가 나타나면서 한 번 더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CPI와 PPI가 발표가 되는데 물가가 잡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히려 너무 잡혀가지고 이거 둔화의 시그널 아니냐 이런 얘기도 솔솔 나오고 있어요. 사우디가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한다 이런 얘기가 나타나면서 미국 증시가 연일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테슬라가 이번 주에 미칠 듯이 급등했죠. 거의 20%나 올랐습니다. 삼성전자가 공조기기 플렉트 그룹을 인수했다라는 얘기가 나타나면서 공조 관련주가 잠시 좋았으나 하지만 연속성은 없었습니다. 목요일입니다. SAMG 엔터테인먼트 실적이 미쳤었죠. 엄청나게 급등했습니다. 파산핑 파산핑 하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걸 보고 나니까 어제 편의점을 갔었는데 야, 편의점에 그냥 온통 캐치티니핑입니다. 입구부터 장난감이 있고 안에 들어가면 과자도 캐치티니핑이고 라면도 캐치티니핑이랑 그 협업한 라면도 있더라고요. 이제서야 그게 눈에 보인다는 게 참 아쉽습니다. 금요일입니다. 파월이 조금 아쉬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장기 금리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삼양식품이 미칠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증권사들이 사과를 했죠. 과소평가해서 미안하다고 합니다. 원전이 최근 너무 좋습니다. 제2의 조선, 방산처럼 빠지면 사야 되는 섹터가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다음으로 오는 주에 무슨 일이 있을지 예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젠슨 황 컴퓨텍스 기조 연설 소식. 화웨이에서 자체 개발 OS 노트북을 출시합니다. 국가 AI 컴퓨팅 센터 접수를 시작합니다. 삼성 SDS 네이버 앨리스그룹 컨소시엄으로 참여한다고 하네요. 중국 경제지표가 발표됩니다. 화요일입니다. 중국 5월 LPR 발표, 팔로알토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수요일입니다. 넷마블에서 왕자의 게임을 출시합니다. 과연 해외에서 흥행할 수 있을까요? IP는 참 좋은데요. 타겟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금요일입니다. 대선 후보 2차 TV토론이 있습니다. 이제 대선 또 2주인가 밖에 안 남았죠. 벌써 코앞이네요. 미국, 일본 3차 관세 협상이 있습니다. 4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 큰 거 오네요. 그리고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도 있고요. 금융통화위원회도 열립니다. 마지막으로 달력입니다. 공모주 체크하시고요. 상장과 그 다음에 청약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3초 뒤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